안녕하십니까, 하이테크로 황준열입니다. 이번에 이슈가 된 이 픽업트럭 사진, 아니 분명히 픽업트럭인데 모하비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배경을 봐도 한국에서 찍힌 사진인데 대체 무슨 차일까요? 딱 요점만 정리드리고 간단한 예상 모습까지 함께 확인하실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아자동차에서 만드는 중형 픽업트럭? 뜬금없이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죠. 올 3월에 기아차에서 밝힌 중장기 플랜에서 이미 공식적으로 언급했었습니다. 첫 번째로 완전히 전기 전용 플랫폼을 사용해서 출시할 전기 픽업 한 대, 그리고 두 번째로 내연기관 플랫폼을 활용한 신흥시장용 전기 픽업 한 대. 그런데 이거 두 개 말고도 픽업을 출시한다는 루머가 계속해서 거의 3, 4년 전 2019년쯤부터 돌기 시작했죠. 그 차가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 모하비 픽업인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사실 순조롭게 진행되었다면 2022년, 즉 올해 출시되었어야 하는 차입니다. 이게 개발 순서가 밀려서 이제야 도로의 테스트카로 등장한 듯한데, 지금 첫 프로토타입으로 등장한 것을 보면 현실적으로 2024년 정도는 되어서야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얼마 전 유출된 것으로 보이는 기아 내부 문건을 보면 2024년 모하비 단종, K3 단종, 그 이유는 수요 감소, 이렇게 두 차종이 빠진 생산 라인에 픽업이 들어간다. 이게 주요 내용인데, 모하비 픽업이 개발 완료될 것으로 전망되는 2024년, 딱 시기가 비슷하게 떨어지죠. 모하비 픽업의 스파이 샷, 겉모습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테스트카, 일단 모하비의 디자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존 모하비의 껍데기를 유지하면서 짐칸만 다는 모양새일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을 사용할지에 관해선 아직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지금 개발되고 있는 제네시스 GV90조차 실제 디자인을 숨기기 위해서 팰리세이드의 껍데기를 씌운 채로 테스트 중이라는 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픽업 디자인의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할 듯합니다. 그렇지만 이 테스트카만 보고도 유추 가능한 단서, 딱 제일 중요한 5가지로 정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높아지는 전고입니다. 지금 팔리는 모하비보다 훨씬 더 높아지고 오프로드 타이어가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뒤에 짐칸이 달리지 않은 상태의 모하비 테스트카도 얼마 전 포착되었는데 아마 픽업이랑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기존 모하비보다 뒤로 늘어난 것만 같은 휠베이스입니다. 사진상으로만 보셔도 지금보다 훨씬 뒤로 이동한 듯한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운전석 뒤로도 긴 roofline이 보이는데 2열이 있는 픽업트럭이 아닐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세로형 테일 램프입니다. 픽업트럭답게 해치가 열리는 공간만큼 테일 램프가 세로로 길게 밀려나 있는 형상인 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한 점, 내연기관의 상징인 머플러가 장착되어서 테스트되고 있습니다. full 전기 powertrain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혹은 내연기관 베이스의 차일 수도 있다는 단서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단서들을 통해 어떤 모습일지 함께 미리 예측해 보시겠습니다. 우선 정밀한 예상도 제작에 있어 가장 필수적인 스케치 단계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내연기관형 기아 픽업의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선 앞모습입니다. 첫 번째 이미지는 기존 기아 모하비의 디자인을 차용하되 기아의 최신 디자인 요소들을 접목시킨 디자인 구성입니다. 기아 모하비 마스터피스 컨셉트에서 실제로 양산화되었던 부분이죠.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현행 모하비의 그릴과 헤드램프 디자인을 가져왔습니다. 그릴과 램프 간 경계의 구분이 없는 수직 구조의 라이트 배치가 특징인 모하비만의 디자인입니다. EV9의 디자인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이번 테스트카는 내연기관의 냉각용 그릴이 필요한 부분에서 막혀있는 EV9식의 디자인보다는 아무래도 그릴이 뚫려있는 디자인의 가능성이 더욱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EV9보다 좀 더 강인한 off-roader다운 느낌이 모하비에 좀 더 실려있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rear differential이 달리고 또 높아진 지상고에 어울리도록 frame body 모하비의 디자인을 차용해왔습니다. 범퍼 하단의 구성은 EV9의 디자인을 참고해 가져왔는데 그 이유는 지금 개발 중인 소렌토 facelift의 하단 디자인 구성에서 EV9과 공유하는 family look의 흔적이 꽤나 많이 발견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텔루라이드 페이스리프트 등에서도 비슷한 사구식 안개등 구성과 좌우 측면의 세로형 에어커튼 디자인이 사용된 바 있습니다. 이번 모하비 픽업의 경우엔 높은 지상고와 off-roader 느낌에 따라서 소렌토의 느낌도 들어있되 off-roader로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꼽히는 진입각과 탈출각에 신경 쓴 디자인, 그러니까 측면에서 보았을 때 깎여있는 범퍼 하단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을 듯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이미지에 EV9과 모하비의 디자인을 적절히 배치한 모습, 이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사실 기아 자동차에서 미래의 디자인으로 밀고 있는 것은 눈꼬리가 강조된 세로형 헤드램프 디자인입니다. 예전에 제작해드렸던 기아 모노코크 바디 전기 픽업, 즉 산타크루즈의 형제차 픽업 예상도입니다. 그때도 이 디자인을 적용해서 공개드렸는데요. 이번 모하비 픽업에서도 이런 램프의 가능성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EV9에 세로 램프를 적용한 모습은 이런 느낌입니다. A 필러는 검게 유광검정으로 물들여 주어서 측면 유리와 전면이 이어지는 듯한 느낌을 내주었는데 이것도 요즘 기아차의 디자인을 참고해서 제작했습니다. 물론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그냥 심심해서 만들어 본 것이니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 중 어떤 느낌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모하비 디자인 그대로 차고를 올리고 적재함만 달아도 상당히 마초적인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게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앞모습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여기 적용된 측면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측면은 EV9의 그 각진 캐릭터 라인을 차용했습니다. 픽업 트럭인 만큼 오버 펜더를 적용해 주었는데 사실 이 over fender가 없는 픽업 트럭을 찾기가 더 어렵습니다. 뒷문은 아까 그 테스트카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늘어난 휠베이스에 따라 동그랗게 파여있지 않은 일자로 떨어지는 타입의 도어를 적용해 주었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중형 픽업트럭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보통 미국 픽업트럭 하시면 떠오르는 F150급의 풀 사이즈 대형 트럭보다 한 단계 작은 콜로라도나 포드 레인저, 도요타 타코마 정도인데 실제로 2019년 기아자동차의 문서를 봐도 이렇게 포드 레인저 라이벌이라고 적혀있죠. 거기다가 이번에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 근방에서 찍힌 연구용인 듯한 도요타 타코마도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경쟁하기 위해선 크기가 두 가지여야 할 것으로 보이는 게 포드 레인저는 슈퍼캡, 크루캡 두 가지로 나옵니다. 포터로 치면 슈퍼캡이랑 더블캡으로 분류되는 2열 유무인데 포드 레인저에선 살짝 다릅니다. 슈퍼캡도 뒤에 작은 의자 두 개가 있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도록 suicide door가 달려 있습니다. 뒷자리 거의 잠깐 앉는 용도인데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레인저는 crew cab, 즉 문짝 4개가 달린 버전입니다. 슈퍼캡, crew cab 모두 차체 길이는 같은데 여기서 적재함이 차지하는 정도의 차이입니다. 모하비 픽업도 정말 제대로 경쟁하려면 많이 참고해야 할 듯합니다. 기아에서 70년대 브리사 픽업 이후 몇십 년 만에 만드는 픽업이 바로 모하비 픽업입니다. 사실 이건 겉모습은 승용 브리사이지만 frame body에 cab을 얹은 사실상 완전히 다른 차입니다. 이 브리사 픽업 다음에 시도했던 게 2004년의 KCV4 기아 모하비 픽업 이 컨셉트였고 여기서 모하비 이름이 처음 나왔습니다. 그렇게 또 컨셉트카만 내놓았다가 시간은 흐르고 모하비 이름을 따서 출시되었던 모하비 초기형이 나오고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기아 신형 픽업에 대해 언급한 사람들이 기아차 디자인센터장 카림 하비브, 기아차 호주법인 최고 운영 책임자 데미언 메러디스 등등 기아차에서 굵직한 일을 맡고 계신 분들인 만큼 이번엔 정말 출시까지 이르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 이 차가 앞서 기아 인베스터데이에 언급되었던 신흥시장용 EV도 겸하는 것이라면 아무래도 내연기관 베이스이다 보니 전용 전기 플랫폼보다 주행 가능 거리가 짧을 것으로도 예상됩니다. 대신에 EV9과 공유하는 전기차 플랫폼 기반의 픽업트럭보다는 저렴한 위치에 있지 않을까 싶네요.
5천만원대로 가정했을 때 보조금이 지급된다면 3천만원대도 전망 가능하겠네요. 저희 하이테크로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며 앞으로도 최고의 예상도를 최선을 다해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